안녕하세요. 등딱지 스튜디오의 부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클립 스튜디오에서 애니메이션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입니다. 주변에서도 많이 봤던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좋은 소식입니다. <laughs> 저번 영상이 갑자기 떡상하여 알고리즘도 타고 조회수가 1만 회가 되었습니다. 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중에 제가 <laughs> 명함을 멍암이라고 발음한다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laughs> 제가 발음이 좋지 않아서 영상마다 자막을 달고 있으니 자막 기능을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넘어가 볼까요? 등딱지 스튜디오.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을 다들 몰라서 크로마키 하는 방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일단 움짤은 클투에서 투명이 안 돼요. 영상은 됩니다. 움짤 투명 저장법은 뒤쪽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동영상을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 편집하거나 프로그램에 불러올 때 투명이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입니다. 파일에서 애니메이션 내보내기, 무비, 여기까진 다들 하시잖아요. 여기서 잘 해야 돼요. 그럼 파일 위치와 파일 이름을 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 창 밑에 파일 이름 적는 이곳을 보시면 바로 밑에 파일 형식이 있어요. 이곳을 보시면 됩니다. 파일 형식이 mp4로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시면 AVI 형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AVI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고 나면 내보내기 설정 창이 뜹니다. 여기서 옵션을 보시면 투과 유효화가 있어요. 이게 바로 투명으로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에요. 이걸 체크하시면 투명으로 영상이 저장돼요. 확인을 누르시면 렌더링이 됩니다. 근데 AVI로 렌더링을 하시면 파일이 무거워지고 다른 곳에 올리기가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편집하기 위한 영상용으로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반대로 mp4는 파일이 가볍고 다른 곳에 올리기도 편합니다. 대신 투명화가 안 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이제 움짤 GIF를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입니다. 제가 쓰는 깁톡처럼 움짤이 투명이어야만 하는 상한이 있어요. 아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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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OBS 같은 곳에 투명으로 불러와 줘야 하는데요.
방송용 그림을 그리시거나 외주를 받으시는 분들은 필요하겠죠? 플투에서는 투명 움짤이 안되고 애니메이션 스탬프 기능도 다른 사이트나 올릴 곳이 지원하지 않아서 올리기가 힘듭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저장하는 수밖에 없는데요. 1프레임씩 한 장 한 장 저장하거나 셀로 하나씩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장하기 전에 용지나 배경 레이어는 꺼주는 걸 확인하셔야 합니다. 투명으로 저장해야 되기 때문이죠. 먼저 애니메이션 내보내기에서 일련번호 화상 누르시면 1프레임씩 한 장 한 장 저장됩니다. 시작부터 끝 지점 0부터 7프레임으로 되어 있습니다. OK를 눌러서 한 장 한 장 저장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 셀로 하나씩 저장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애니메이션 셀 출력에 들어가셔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애니메이션 셀 출력은 폴더가 새로 만들어지면서 저장이 됩니다. 폴더 이름을 정하시고 파일명을 정하시고 OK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파일에서 확인해 보시면 셀만 저장돼가지고 3장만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셀도 2번 셀을 복사한 거기 때문에 3장이 뽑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셀이 나눠져 있다 하면은 셀로 저장하면 폴더가 각각 생겨서 움짤로 만들어지기 힘듭니다. 그래서 일련번호 화상으로 1프레임씩 저장해도 되는데 저처럼 셀이 안 나눠져 있으면 셀로 몇 장만 저장해서 빨리 만들어줄 수 있겠죠? 그러면 인터넷 창에 easygif.com이라고 검색하시면 움짤 만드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그 사이트에서 GIF Maker를 선택해 주시고 파일을 선택하는 버튼이 나옵니다. 파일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러 개 선택하는 방법은 첫 번째 사진을 누르고 Shift 누른 상태로 마지막 사진을 누르시면 여러 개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파일을 선택하시면 밑에 파란색 버튼 Upload and Make a GIF 눌러주세요. 사이트의 광고는 주의해주세요. 만약 사진 양이 많으시면 넘어가는 로딩이 좀 들 수 있는데 기다리시면 됩니다. 여기서 GIF 옵션에 Delay Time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을 원하는 속도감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저는 5에서 8 정도로 쓰고 있습니다. 밑에 effect에서 Don't Stack Frame을 체크하셔야 레이어가 안 겹치고 계속 만들어집니다. 체크하시고 Make a GIF 눌러주시면 밑에 재생되는 게 확인돼요. 이제 여기 재생되는 부분을 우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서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투명으로 움짤이 저장됩니다. 이상 클립 스튜디오로 투명으로 저장하는 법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